이 카드로 결제를 하게 되면 한번 해볼까요? 되죠? 신용카드 결제가 안 됐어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의 1688 결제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새로운 결제 방법이 생겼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카카오페이죠. 카카오페이를 잘 쓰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카카오페이 말고도 한국 신용카드로 1688 본체에서 결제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겼습니다. 아직 되는 곳도 있고 안 되는 곳도 있는 것 같은데 어쨌거나 지금도 가능해요. 이것과 관련된 좀 오피셜한 정보들을 좀 찾고 싶었는데 아직까지 그런 정보를 찾지 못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결과만 취하면 되잖아요. 어쨌거나 된다는 것만 취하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1688에서 결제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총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시죠. 일단 첫 번째로 이제 알리페이 결제 방식인데 옛날부터 이건 하던 방식이죠. 알리페이라는 게 있는데 쉽게 이야기하면 전자지갑이에요. 알리페이는. 거기에 이제 위안을 넣으면은 그걸로 이제 결제하는 시스템이다 정도로 이제 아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알리페이에다 이제 돈을 넣으려면 이제 TT 송금이라는 걸 해야 돼요. 그 전신환 송금이라고 하는데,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있다면 반드시 은행을 통한 거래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3자 서비스들이 있긴 한데 어쨌거나 정석적인 거는 외환을 취급하는 은행 있죠. KB, 하나 그런 곳들을 통해서 TT 송금을 하시면 되고요. 송금할 때 보통 이거를 은행에서 검사를 해요. 그러니까 보통 무역 송금이라고들 하죠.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이게 해외로 돈을 보낸다는 것 자체가 탈세라든가 불법 자금이라든가 뭐 빼돌린다든가 그런 위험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은행에서도 근거가 명확하지 않으면 송금을 안 해줘요. 이거는 진짜예요. 제가 배대지를 운영하고 있는데 고객분들이 결제해 주시는 구매 대행 금액을 송금해야 될 거 아니에요, 중국으로. 그쵸? 어느 날 제가 실수로 구매대행 금액을 송금할 때 회사 명칭을 잘못 썼었어요. 그래서 그걸 내가 실수로 잘못 썼다고 했는데 그런 오타조차도 인정 안 해줘요. 그래서 결국 그쪽으로 제가 송금을 못 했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이게 진짜 엄격해요. 외환 송금이라는 것 자체가 그냥 인보이스 그냥 대충 만들어서 떼줘서 그냥 그거 보여주면 되지, 검증을 좀 많이 해요, 이것들 자체가. 왜냐면 진짜 말 그대로 인보이스 그냥 아무거나 갖고 왔는데 그게 페이퍼 컴퍼니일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은행에서는 의심을 많이 하더라고요. 이런 송금을 할 때 보면 내가 송금을 보낼 때 내가 왜 보냈는지에 대한 소명서가 필요해요. 보통 그걸 인보이스라고들 하죠. 그거 갖고 은행에 송금 요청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은행에서 다 자세히 알려주는 부분들이에요. 진행적인 내용들은 제가 굳이 말씀을 드리진 않을게요. 다만 그런 거 질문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냥 내가 개인이 환전해서 알리페이에다 돈 넣고 그냥 그걸로 결제하면 어떠냐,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알기로는 그 연 100만원인가? 100만원인가 200만원인가 둘 중 하나일 건데 개인 돈으로도 100만원 미만은 결제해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이게 다를 수도 있어요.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그런데 사업자 간의 거래잖아요. 개인 돈으로 하지 마시고 은행에 송금하셔서 처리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은행에서도 실제로 송금을 보낼 때 개인으로 보내는 게 있고 기업으로 보내는 게 있어요. 참고로 이거 기업으로 보내셔야 돼요. 개인으로 보내면 안 돼요. 기업으로 보내셔야 돼요. 제가 옛날에 이거 아는 분한테 정말 단호박으로 잘하시더라고요. 개인으로 보내는 사람이 어딨냐고. 그때 제가 혼났었던 기억이 나네요. 제가 처음에 이거 할 때 몰랐었거든요. 그래서 알리페이의 장점은 전통적인 방식이라는 거고, 근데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게 금액 관리가 귀찮다는 게 좀 단점이에요. 그리고 TT송금이 생각보다 이게 느려요. 빨리 들어가면 빨리 들어가는데 느릴 때는 진짜 속 터집니다. 그러면 이게 내가 뭐 잘못 써서 안 가는 건지 아니면 뭐 때문에 안 가는 건지 그걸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도 좀 존재한다는 게 제가 볼 땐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카카오페이인데 이게 최근에 오픈이 됐어요. 제가 알기로는 카카오페이 서비스한 게 2년도 안 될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이거는 카카오페이를 설치하셔서 1688에서 결제할 때 그 연동하시면 되는데 설치하고 연동하는 거는 검색하면 금방금방 하니까 그런 건 어렵지 않을 거예요. 보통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제가 아무거나 한번 상품으로 보여드릴게요. 뭐 이런 거 해볼까요? 이런 거 이렇게 옵션에서 한 개 한 다음에 몇 개 필요한가 보네. 뭐라 뭐라 뜨는데 여기서 결제 누르고 여기서 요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요 버튼 누릅니다. 요 버튼 누르시면은 여기 KRW가 있어요. KRW. 요 버튼 누르시면 요런 게 나오는데 카카오페이라고 있어요. 카카오페이. 요거 누르시면은 카카오페이로 이제 결제가 되고요. 요거 누르시면은 그 QR코드가 떠요. 여기서 누르시면 이제 QR코드가 뜨는데 카카오페이로 이거 QR코드 스캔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마무리하시면 되고, 받는 그 기간이 있다 보니까 빈도가 잦아지면은 delay가 생긴다는 게 되게 되게 귀찮거든요. 그런데 카카오페이는 이게 바로 찍을 수 있으니까 속도감이 있다는 게 진짜 큰 장점이고, 카카오페이의 더 큰 장점은 건 by 건으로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TT송금 같은 경우에는 인보이스를 내가 먼저 받아서 그거에 맞는 금액을 내가 먼저 보내는 건데 이게 실제로 결제할 때는 달라질 수 있잖아요. 배송비가 추가로 된다거나 혹은 뭐 네고를 더해서 더 깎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저는 짜투리 금액이라고 하는데 그 짜투리 금액들이 TT송금으로 운용하게 되면 이 짜투리 금액들이 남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게 관리하기가 귀찮거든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 짜투리 금액도 1년 이상 묵히면 안 돼요. 무역송금을 하고 나서 1년 이내로 반드시 그 금액들을 다 처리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관리한다는 게 좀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근데 카카오페이는 그때그때 필요한 금액만 결제를 하면 되기 때문에 그런 걱정이 없다는 게 진짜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카카오페이를 신용카드로도 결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까지 그거 못 찾았어요. 근데 카카오페이의 단점이 뭐냐고 하면 이게 아무래도 통장 거래잖아요. 이게 당일 취소한 거나 당일날 받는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취소를 하게 되면은 이 금액을 내가 다시 받는 데까지 4에서 7일 정도 걸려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추가로 결제를 해야 된다거나 혹은 어떤 시스템상의 문제가 생겨서 그게 취소가 돼요. 근데 카카오페이로 결제를 하게 되면 현금으로 돈을 줬기 때문에 그 금액을 다시 돌려받는데 4일에서 7일 정도 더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나는 지금 돈이 없는 상태니까 다시 재결제 못 하잖아요. 그런 문제가 있는 거죠. 어떤 취소 이슈라거나 돈을 되돌려받는 이슈가 발생하게 되면 조금 복잡해져요. 그때부터 운영이 간편하고 빠르게 할 수 있어서 좋은 결제 수단이라고 생각을 해요. 신용카드 결제가 원래 안 되었어요. 근데 이거를 가능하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은 옛날에도 DC바이라든가 그런 사이트를 통해서 이게 우회를 하게 하는 방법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1688 순정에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엄밀히 말하면. 근데 이거는 1688 순정에서도 할 수 있어요.
그거 어떻게 하냐면 요 1688 플러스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제가 오피셜한 내용을 못 찾았어요. 그러니까 이걸 정확히 아는 담당자가 없어요. 다만 제가 조사한 자료들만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게 1688에서 운영하는 그 플러스 멤버십인데 레벨 6 계정에 대해서 원래 5% 할인 혜택을 줬었잖아요. 그런데 레벨 1도 이 멤버십을 가입하면은 5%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5% 혜택을 받는 게 모든 상품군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이 아래쪽에 보면은 이 플러스라는 마크가 붙은 게 있어요. 플러스라는 마크가 붙은 거에 대해서 레벨 6 계정과 동일한 효과를 누릴 수 있어요. 그게 첫 번째 혜택이고, 두 번째 혜택이 후불 결제가 가능해요. 플러스로 결제를 하면. 그래서 원래 물건 받을 때 우리가 선불로 결제하잖아요. 근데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걸 후불로 결제할 수 있어요. 그게 두 번째 혜택이고, 세 번째로 반품과 환불이 쉽다고 하는데 제가 이건 체감 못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잘 모르겠다 라는 거고, 가격이 1년에 이게 99위안이에요. 한국 돈으로 치면 이제 2만원 남짓인데 그 정도면은 저렴하잖아요. 요거를 가입을 하게 되면은 한국 신용카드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그리고 그거 안 말했네요. 카카오페이는 200만원까지만 결제가 가능해서 큰 돈을 한 번에 못 결제해요. 그게 가장 큰 단점 중 하나입니다. 어떻게 하냐면 그 결제 페이지 가보시면은 여기에 요런 화면이 있을 거예요. 요 화면에서요, KRW를 바꿔주신 다음에 요 화면에서 요 버튼 누릅니다. 요 버튼 누르면 요 아래쪽에 저는 이미 등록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 카드가 뜨는데, 요 버튼을 누르면은 카드를 등록할 수 있는 내용이 나와요. 이거는 개인정보니까 그냥 알아서 등록하시면 되고, 어쨌거나 등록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내가 카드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카드를. 그래서 이 카드로 결제를 하게 되면 한번 해볼까요? 되죠? 이렇게 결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1688에서 이제 신용카드로도 결제할 수 있다는 거죠. 참고로 이러면 환불도 되게 쉬워요. 이게 한국 신용카드고요. 이 시스템을 활용하면은 신용카드 결제가 가능해요. 그런데 제가 이거 확인을 못 해봤는데 카카오페이도 200만원까지밖에 결제가 안 되거든요. 단품에 대해서. 근데 200만원 넘어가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발생해요. 이 일을 하다 보면. 어쨌거나 그런 경우는 좀 불편하거든요, 이게. 어쨌거나 그 이하에 대해서는 신용카드 결제가 가능하다는 게 저는 굉장히 큰 메리트라 생각했고, 옛날에는 중국에서 발급받은 유니온 신용카드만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어쨌거나 지금 플러스를 가입해서 결제가 가능하다는 거고, 아마도 제 생각에는 나중에는 이것도 풀어주지 않을까 싶어요. 카카오페이처럼 일반적인 회원도 결제할 수 있도록 해주지 않을까 싶은데 그거는 한번 그때 한번 지켜보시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배송대행지에다 구매를 위탁하는 방식이에요. 구매대행 서비스라고 보통들 하시죠. 배대지에서는 내용을 수령받고 대신 구매해드리는 서비스를 진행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A to Z까지 좀 달라요. 그러니까 정말로 단순히 결제만 해주는 거고, 어떤 거는 OEM이나 ODM처럼 그런 내용들을 이제 협상을 해주는 건데, 본인 상황에 따라서 이제 필요하면은 그때그때 서비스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어떤 사람들이 배대지에다가 구매대행 서비스를 맡기냐면 이런 네 가지 상황, 처음에 하시는 분들, 보조가 필요한 분들, 그다음에 중국어 전달이 확실하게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안전하게 현금 결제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보통 이걸 사용하시거든요. 이 네 가지 케이스면은 구매대행 서비스를 쓸만한 것 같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진짜 단순히 내가 결제만 할 거라고 한다면 위에서 제가 소개해드렸던 그런 수단들을 좀 활용을 해볼 것 같아요. 실제로 이게 샘플할 때도 되게 편한 게 그냥 반품해주세요라고 하면 진짜 반품이 되니까 정말 편하고, 대행 수수료만 내면은 샘플 운용이 정말 편해가지고 샘플 하시는 분들은 진짜 너무 강추드립니다. 실제로 저도 그렇게 쓰고 있고, 저 같은 경우에도 좀 일이 바쁠 때는 직원분들한테 그냥 내용 던져놓고 그냥 알아서 검색하라고 이렇게 하거든요. 주문서 실제로 고객처럼 다 작성을 하고 그렇게 양식을 보내줘야 이 사람이 그걸 할 거 아니에요. 실제로 저도 그렇게 쓰고 있거든요. 실제로 그렇게 하고 수수료도 똑같이 다 내고 있어요. 이랑 ODM 하시는 분들은 거의 무조건 쓰시죠. 이쪽은 방을 파서 그런 것들은 이제 얘기할 게 많다 보니까 이제 대신 그걸 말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냥 결제하시는 거면 카카오페이 같은 게 훨씬 더 유리하고요. OEM, ODM 같은 거 협상이 필요하다거나 혹은 어느 정도 팔로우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구매대행 서비스 찾아보시는 게 훨씬 나으세요. 그 교육 교환 중에 OEM이랑 ODM 그 구매대행 서비스 할 때 이런 부분들을 체크해야 된다고 이제 그런 내용의 교육이 이제 들어가고 있어요. 그런 쪽으로 필요하시다면 구매대행 서비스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현금 결제 위험도 측정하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웃시장 영상 찍은 거 막판에 있으니까 그거 띄워드릴게요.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알기로는 1688 구매대행 쪽에서는 저희밖에 이 서비스 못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현금 결제를 만약에 안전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각자 고객에 맞게 방을 파서 거기에 대해서 영업증이나 그런 걸 확인해서 하는 것이 저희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구매대행 서비스 희망하시는 분들은 SMB 거 이용하시는 게 가장 낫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쓰려고 이제 만든 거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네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개인적으로 요즘에는 전 TT송금으로 결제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카카오페이를 쓴다거나 아니면 구매대행 서비스 쓰거나 그런 쪽으로 이제 활용하는 것 같고요. 내가 원하는 제품군들을 만들기 위해서 뭐 서치가 필요하다거나 하면은 무조건 구매대행이죠. 그거는 선택의 여지가 없이 무조건 구매대행 쓰고 있어요. 1688에서 신용카드 결제, TT송금, 카카오페이 결제, 그리고 한국카드로 결제하는 뭐 그것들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으니까 본인에게 맞는 조합을 찾으셔서 잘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배대지 서비스와 관련돼서는 아래 고정 댓글에 내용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사입하시는 분들이 거의 60% 이상이세요. 사입하시는 분들은 꼭 저희 배송대행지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